저는 제20전투비행단 기지방호전대 시설대대 기지공병중대 건설장비반 임성용 상사입니다. 일반 5톤 트럭에 항공기 엔진을 얹어서 열기를 바닥에 전할 수 있는 덕트를 결합한 장비입니다. 차량으로서의 원리는 동일합니다. 다만 진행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. 장비 전체로 봐가지고는 중간에 있는 바퀴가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한 달 반 동안 퇴근을 않고 그때 당시에는 23일 동안 눈이 왔는데 이것에 대해서 한 달 반 동안 제설 작전을 했었습니다. 이거를 감정을 가지고 눈을 대해버리면은 그때부터는 힘듭니다. 다만 감정이 있다고 하면은 눈을 보고 어릴 때처럼 즐거운 감정은 이제 없습니다. 그 정도입니다. 어떤 면에 있어 가지고는 자기 능력에 대한 과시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제 밑에 한 23명 정도 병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를 보고 어떤 전문성, 어떤 일을 대할 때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어떤 태도를 가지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감정적인 영향을 안 받고 평상심을 유지하고 그리고 거기에 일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거를 보여주는 견본으로서의 저라는 것에 대해서 좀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 이름은 임성용, 저는 제20전투비행단 SE88 관리담당입니다.